안녕하세요. 쥬얼리다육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아요. 하우스가 좀 덥게 느껴질 정도로 지금 날씨가 엄청 따뜻해졌는데요. 지금 다육이들은 엄청 바쁠 시기예요. 꽃대도 올려야 되고 자구도 품어야 되고, 그래서 지금 자구, 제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. 그 창 다육이 같은 경우에는 하엽을 띄지 말라고, 하엽 띄면서 자구들이 많이 떨어져 나가니까 너무 아깝고 또 미안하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. 그러니까 하엽은 떼지 마시고, 지금 여기 지금 마리에타가 있는데 요 마리에타 이번에 자구를 한번 떼보려고 해요. 자구를 떼서 모양을 어떻게 만들어서 처음부터 키우는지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고요. 옆에 보시면 지금 9층 석탑을, 예, 만들고 <laughs> 있는, 이렇게 보이시나요? 예, 9층 석탑인 아이가 있어요. 그래서 얘는 너무 웃자람이 심해서 지금 한번 적심을 해보려고 하는데, 지금 적심도 조금 지금 시절에는 적심을 하다가 보면은 요 적심하는 자리 옆에 자구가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감안을 하시고, 얘가 정말 너무 나는 이 아이 너무 보기 싫어서 위에는 예쁜데 이 층층이로 이 지어져 있는 이 모습이 보기 싫다 하시면은 과감하게 적심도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날씨가 좋아서 적심을 했을 때 뿌리도 잘 나오고 자구도 잘 나오거든요. 예, 그래서 지금 시기적으로는 좋으나 자연 자구를 이룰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. 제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, 뭐냐 하면은 자구를 떼거나 적심을 할 때 요 보이시죠? 바세린. 저희가 어렸을 때는 입술도 터도 이거 바세린을 바르고 얼굴 터도 바르고 발이 거칠어졌을 때도 바르고 손도 바르고 하는데, 이 친구가 어디에 쓰냐면 적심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 자구를 뗄 때 여기 칼날에 이렇게 보시면은 칼날에 이렇게 살짝, 예, 요 바세린을 묻혀서 떼면은 쑥 잘 미끄러져서 들어와 가지고 자구를 떼기가 아주 수월해져요. 제가 한번 자구를 떼 볼게요.
요렇게 자구가 지금 떨어졌는데요. 보면은 모양이 어떠세요? 모양이 지금 이대로는 사실 별로 안 예쁘잖아요. 저희는 이제 이 모습을 보려고 하는 건데, 예, 그러다 보니까 저는 잠시만요. 여기에 요 아이들은 다 떼내요. 여기서 어디까지 떼내냐 하면요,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이제 얼굴을 보다 보면은 제가 딱 원하는 형태의 얼굴형이 있어요. 저는 이제 여기 생장점 있는 데서부터 얼굴을 하나 둘 셋을 뗐으면 요쪽도 하나 둘 셋을 떼요. 그럼 여기를 떼야겠죠. 그래서 좌우 대칭을 좀 맞추는 스타일인데, 이게 제가 사실 그 전에 하던 일이 <laughs> 설계 쪽 일을 오래 한 몇십 년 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좌우 대칭이 안 맞는 거를 참을 수가 없어요. <laughs> 직업병이에요. 줄이 맞아야 되고 이 칸이 맞아야 되고 이런 게 직업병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요 이제 뭐 저 같은 경우는 <laughs> 예, 그렇게 해서 여기 찌그러져 있는 이 자구가 지금은 봤을 때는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나중에 보면 이렇게 이렇게 자라는 경우가 있어요. 이쪽이 잎장이 더 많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럴 때는 이렇게 딱 뒤집으셔 가지고 잘 잡으셔서, 예, 요 잎장들을 이렇게 떼주시면 이렇게 숫자를 봐가면서 필요 없는 애들을 예, 요 정도 떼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요 정도 떼어줬으면 지금 제가 이제 커팅을 하다 보니까 줄기가 지금 되게 길게 나와 있잖아요. 이 줄기는 이 줄기에서 뿌리가 나와가지고 자라게 되면은 이 줄기까지 영양분이 가서 이게 자라는 게 되게 더디고 모양도 사실 안 이뻐져요. 저희가 예쁘게 아이들을 키우려면은 이 친구한테만 딱 영양분이 가게 해주는 게 제일 좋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여기는 잘라줄 거예요.
이렇게 딱 단면을 이렇게 예쁘게 잘 잘라졌죠? 깨끗하게. 여기는 이제 루톤 발라가지고 며칠 요렇게 이제 보시면은 요런 바구니들이 있어요. 여기에다가 이렇게 딱 놔두면은 빠르게는 2주 정도 지나면은 실뿌리가 나오거든요. 그러면 그때 밭에다 심어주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렇게 해서 자구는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문제의 구층 석탑인 아이를 제가 한번 적심을 해볼 건데요. 위에서 보면 얼굴은 예쁜데 이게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아주 층층이로 너무 <laughs> 너무해요. <laughs> 이런 경우에는 제가 이제 <clears throat> 요 낚싯줄을 이용해서 적심을 하는데 너무 이 줄이 세기 때문에 이렇게 요런 나무 젓가락을 이용을 해서 적심을 할 거고요. 손이 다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요 낚싯줄에 미리 제가 바세린을 살짝 발라놨어요. 그 상태에서 한번 적심을 해 볼게요. 적심을 할 때는 이렇게 낚싯줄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살살 당겨가면서 한 번에 너무 힘을 주시게 되면은 밑에 잎장들이 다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렇게 한 번, 이렇게 두 번, 그러면 쑥쑥 들어가는 느낌이 나요. 쑥, 쑥. 이제 다 들어갔고 이제 정말 커팅을 해야 되거든요. 네, 빠지직 소리와 함께 뚜껑이 떨어져 나왔습니다. 요렇게 너무 깔끔하죠? 네, 요렇게 이 아이도 루톤 발라서 이제 키우면 될 것 같아요. 보시면 너무 깔끔하게 적심됐죠? 오늘은 자구 떼는 거하고 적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요 저희 필살기 요 바세린, 바세린 하나 꼭 챙겨 두셨다가 요런 방법으로 적심하시면 실패 확률이 거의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. 오늘은 꿀팁 하나 방출하면서 저희 영상 마무리 할 거고요. 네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쥬얼리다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